오늘은 초기 우식을 이제 빨리 치료해야 되는 그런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인접면 우식이 있는 경우, 그러니까 이와 이가 맞닿는 그 부분에 있는 우식이 있는 경우 가급적 빨리 해결해야 되는 그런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군산 고운이치과 원장 김남입니다. 저희 이제 아래 내과 직원분이시거든요. 예, 근데 이제 저희 치과에 진료를 받으시라고 오셨는데, 오른쪽 두 번째 작은 어금니가 이제 인접면 이와 이가 맞닿는 부분이 썩어서 저희 치과에 충치 치료를 하려고 오셨습니다. 근데 이제 사진상에 나타나는 것보다 제가 해보니까 충치가 깊어서 저희가 크라운 치료를 권해드렸고요. 앞쪽 치아도 사진상에 나타나는 것보다 그 수복물로, 그 기존 수복물로 범위가 크고 그 밑에 충치가 있기 때문에 모두 제거를 하고 충전 물질로 이제 채운 다음에 이제 크라운 치료를 저희가 진행했습니다. 이제 그 육안으로 보기에는 작은 충치였는데 사진상으로나 또 이제 그 직접 그 충치를 제거하다 보니까 충치가 상당히 이제 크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신경까지 이제 근접해 있는 충치나 신경치료 가능성을 저희가 언급해드리고, 그리고 저희가 치료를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인접면, 치아와 치아가 맞닿는 부위가 인접면이라고 하는데, 여기 이제 충치가 있는 경우에는, 여기가 충치가 있는 경우에는 이제 그 보통 한쪽에만 충치가 있지 않고 양쪽에 이제 충치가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충치가 있다면 양쪽에 이제 인접면이라 맞닿아 있는 부분이라 당연히 한쪽만 있기는 좀 이제 어렵습니다. 그래서 양쪽을 다 같이 치료해야 하기 때문에 인접면 충치 같은 경우는 초기에 치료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이제 그 뭐 간단하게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인접면 충치는 다른 쪽과 이제 틀리게 좀 음식물이 쉽게 낄 수가 있고, 또 이제 접근하기도 좀 이제 어려운 부분이라 고려해야 될 게 이제 몇 가지 사항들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약간은 이제 복잡한 충치 치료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 초기에 이제 빨리 이제 치료를 하는 게 좋습니다. 다른 치료와 마찬가지로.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이제 그 간단하게 떼울 수 있는 그런 치료에서 이렇게 이제 크라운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갈 수가 있고, 심한 경우에는 신경치료도 갈 수 있으니까 조금 유념하시고, 충치, 특히나 인접면 충치는 환자분들께서 꼭 이제 초기에 치료를 받으시는 걸 저희가 적극 권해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